즐겁게 저희는 두바이로 돌아가겠습니다.
에미레이트 타세요.
구 년 차예요. 처음 받는 얘기예요.
Where are you from?
I'm from heaven, from heaven.
도시락 싸온 거 나무고 제가 흰 옷을 갖고 와서 이렇게. 지금 현재 두바이 시각은 여섯 시 십 분이고요. 저는 오늘 인천 비행을 떠납니다. 어, 인천 비행이 저희 에미레이츠 이케이 편이 가지고 있는 게 원래는 하루에 한 편밖에 없어요. 근데 매주 금요일마다 이렇게 두 편씩 있는데 돌아오는 비행기가 deadheading을 하는 비행기예요. 근데 그 비행이 원래 layover가 굉장히 짧아요. 한 스물세 시간 정도? 근데 어제 갑자기 회사에서 전화를 받았는데 그 stay가 늘어난 거예요. 그래가지고 인천에 가서 이틀 layover를 하는 정말 lucky한 경험을 하게 됩니다. Operating을 하는 게 승무원으로서 거의 이 년 반 만에 하는 건데 이렇게 lucky하게 좋은 분들이랑 기나긴 layover 시간까지 가지게 돼가지고 너무너무 좋아요. 지금 되게 들뜨고 심지어 어제 잠도 잘 못 잔 것 같아요. 어제 도시락을 싸다가 손톱이 깨졌어요. 이게 제가 하고 있는 네일인데 여기가 이렇게 깨져가지고 지금 완전 속상한데 어쩔 수 없죠 뭐. 그래서 이제 저는 갈 준비를 다 마쳤습니다. 여기 핸드백 준비됐고요. 여기 cabin bag 준비됐고요. 그리고 여기 수트케이스까지 준비가 다 끝났으니까 그럼 저는 비행을 떠나보도록 할게요. 그럼 한국에서 만나요, 여러분. 지금 한숨 자고 일어나서 아침 조식을 먹으러 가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어요. 이 비행이 너무너무 좋았던 게 오는 비행기도 승객이 되게 없었어요. 그래서 되게 light한 load에 또 돌아갈 때는 저희가 일을 하지 않고 deadheading을 하거든요. <gasps> 그래가지고 정말 제 평생에 다시는 없을 값지고 소중한 비행입니다. 그래서 아 정말 다 crew들끼리 다 너무 좋아가지고 야 어떻게 이런 비행이 있을 수 있냐, 우린 정말 행운아들이다 막 이러면서 막 그러면서 왔답니다. 사장님도 김치볶음밥을 해오셔가지고 도시락 싸온 거 갖다가 다 같이 나눠 먹고 수다 떨고 지금 얼른 헤어를 마무리를 하고 그리고 나갈 생각이에요. 그냥 이렇게 머리만 해주고요. 알찬 이틀 layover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한국은 비가 엄청나게 많이 와서 조금 멀리는 보이지도 않을 정도로 안개가 엄청 꼈어요. 아닌 것 같은데요? 안개가 자우가네. 모르죠. 뭐 다 맛있지 않을까요? 내 생각엔 다 맛있을 것 같은데? 화덕만두가 뭐야? 치파오다, 치파오. 이렇게 길어? 아, 이거 다 먹을 거야. 장난 아니다.
맛있겠다.
차이나타운. 어딜 가도 다 맛있을 것 같다. 사람 많다.
아, 그래요? 조심하셔야 돼요.
짜장면 덜어주니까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제가 흰 옷을 입고 와서 이렇게 앞치마도 하고. 이거는 삼선 짬뽕, 찹쌀 탕수육, 짜장면 이렇게 세 개를 시켰는데요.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부먹파야, 찍먹파야?
버려버리라고. 버려버려.
어린이.
달달하고 담백한 그 맛이 남녀노소 모두.
우와. 안에 슈크림 들어있는 거예요, 언니?
어. 근데 크로와상이다.
음. No, thank you.
No, thank you. If it's champagne, yes.
<laughs> 우와, 맛있.
<laughs> 맛있겠지. Okay.
여기는 저희 사무장님이시고요. 저희 선배님 경희 언니세요.
안녕하세요.
Good evening, ladies and gentlemen, and welcome on board this flight to
선배님, 우리는 지금 여기서 뭘 하고 있는 건지 설명해 주세요.
어, 오늘 비행은 저희가 하루에 두 편 있는, 일주일에 두 편 있는 비행인데 두바이로 돌아갈 때 손님으로 돌아가는 비행을 이제 deadheading 비행기라고 하던가 아니면 passengering deck 한다고 하는데 저희가 운이 좋게 일주일에 그 한 번 있는 비행을 저희가 이제 하게 되어서 많은 동료들이 같이 비즈니스 좌석을 타고 이제 두바이로 돌아갈 때 어, 다 비즈니스 타고 deadheading을 해서 갑니다.
Dubai in partnership with Korean Air. Welcome back to our Emirates Skywards members. Crew on board today come from thirteen countries and speak eleven languages. If there's anything we can do to help you, please let us know. Thank you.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 있는 비행 lucky하게 받았어요.
네, 저희는 사십팔 시간입니다. 원래 다들 이십사 시간인데 하루가 더 늘었죠? 왜 늘었을까요?
요즘에 신혼여행객들 분들도 많고 지금 유럽 쪽으로 여행을 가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에미레이츠니까 경유해서 가는 여행에서 에미레이츠가 굉장히 많은 benefit을 주기 때문에 그 비행에서 사람들이 많이 타다 보니까 저희가 갈 자리를 빼고 손님을 보내는 게 더 회사에서 이익이 있으니까 저희가 하루를 더 머물고 이제 자리가 좀 있을 때 저희가 돌아가는 방향으로 회사에서 좀 더 이익을 추구하는 방향이 그것이 아니었을까.
음. <laughs> 그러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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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럼 승객에게도 좋고 저 일하는 승무원한테도 어떻게 보면 하나의 이득이 될 수 있는 그렇군요.
좀 더 이익이 될 수 있죠. 네, beneficial한 그런 비행이었죠.
그래서 지금 저희 crew들은 다 같이 이렇게 비즈니스에서 deadheading을 하고 있어서요. 다들 이렇게 Hi.
Hello, Andy.
Hi. Where are you from?
I'm from heaven, as I do a lot.
Did you 승무원 복장이 아닌 캐주얼 복장을 입고 여기가 딱 저희 승무원들이거든요. 이렇게 해서 deadheading 하고 있는데 언니가 맛있는 간식도 이렇게 <laughs> 가져와 주시고
사왔는데 다 먹고 없네요.
제가 한 입 물었어요, 벌써.
<laughs> 이렇게 먹고 또 김밥도 가지고 오고요. 그래서 지금 맛있게 간식을 먹으면서 즐겁게 저희는 두바이로 돌아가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또 <laughs> 그러면 중간중간에 또 찍어볼게요.
에미레이츠 꼭 타세요.
좀 이따.
I've never seen three people share two.
<laughs>
경희 언니 너무 예쁘죠?
안녕. <laughs> 사십팔 시간이니까 관리도 받을 수 있고 친구도 만나고 밥도 먹고.
남자친구도 만나고.
아, 너무 좋죠?
<laughs> 네.
<laughs> 다니면서 이렇게 하는 게 사실 음.
맞아. 이거는 언니 사무장님 한 번도 안 해보셨다고 하니까 이게 또 엄청 먹힌 거죠.
맞아. 그러니까.
그래서 저희 승무원들 입장에서도 뭐라고 해야 되나, 하나의 보상 아닌 보상이라고 해야 되나?
음. 그럼요. 일 년을 다녔는데 지금 구 년 차예요.
أهلا بكم على رحلة لكم الآن إجراءات
한 받는 게 이게
너무 좋습니다.
رحلة طيران الإمارات.
그래서 다들 행복하게 맛있는 거 먹고 사진 찍으면서 가고 있어요.
يرجى المتابعة بعناية تامة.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제 비행기가 이륙을 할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저희도 잠시 카메라를 놓고 이따가 위에서 만날게요.
يتعين وضع أمتعتكم بشكل آمن في الخزائن الموجودة.
간장가 봐요. 쥐. 오렌지랑 이건 깔라만시래요, 언니.
아, 진짜?
어, 깔라만시 말린 거.
아, 이렇게 생겼구나.
어.
음, 짠! So we finished the dinner.
Yes, we did.
And then what's next?
Oh, we wait for breakfast. In the meantime, <laughs> in the meantime, we're gonna watch some kinds of movie. Yeah, we got fourteen channel of the movie. Yes.
Amazing. 요즘 저희 crew들은 저희 같이 상하이 갔다 온 앤디거든요. 이렇게 crew들은 밥을 먹고 얘는 이렇게 <laughs> 장난치고 있고요. 여기 crew는 책을 읽고 있고 이 crew들은 사진을 찍고 있고요. 어이구, 이분은 주무시고 계시네요. 저희 사무장님도 주무시고 계십니다. 어, 그리고 오늘 여기 부사무장이 생일이에요. 그래서 아까 전에 생일 축하한다고 노래를 불러줬는데 Happy birthday to you.
I'm here, breaking my neck, looking over my shoulder.
Yeah.
Stepped into your skin, got me tripping over myself. Figured I would say something, passing the time. If you come on over here, we could be on the same side.
사무장님, 평이 언니.
Same side, same side, same side, same side.